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청 고재혁입니다. 이번에 글로벌에서 젠 시리즈가 새로 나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젠 시리즈가 또 하나 나왔어요. 그래서 이번에 저 혼자 이렇게 혼자 이제 방송을 하고 리뷰하는 건 처음인데 젠 오닉스라는 볼을 한번 제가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한 투구 한 투구 이제 편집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한 게임을 통째로 쳐가지고 이제 편집 없이 계속 리뷰를 해서 이제 보여줄 생각입니다. 네, 볼이 나왔습니다. 젠 오닉스 볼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젠 시리즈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스탠스는 저는 지금 29쪽에 쓰고 스파트는 17쪽 한번 보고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방금은 제가 놓쳐가지고 핀이 좀 섰네요. 스페어를 한번 하고 다시 볼을 쳐보겠습니다.
웃겨? 웃겨? 아니요.
일단은 젠 오닉스가 기존에 있던 젠 시리즈에서 이번에 하이브리드 재질로 나와가지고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젠 시리즈를 좋아하니까 젠 스피릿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좀 더 일찍 반응하는 것 같아요. 제나 이제 오닉스가. 그래서 방금은 제가 놓쳤으니까 다시 그대로 쳐볼게요.
방금처럼 딱 걸려 나왔으면 이렇게 딱 잘 들어가는 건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우선 오닉스라는 볼 자체가 오일을 좀 이겨내는 것 같아요. 지금 정비가 44피트인데 이렇게 밑에 자리 쓰는 게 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번에 스탠스 한쪽만, 방금 좀 두껍게 들어갔으니까 스탠스 한쪽만 내려서 다시 투구를 해볼게요. 이번엔 방금 두꺼웠으니까 이제 스탠스 한쪽만 내려서 다시 투구를 해볼게요. 공이 진짜 누가 핀 앞에서 끌어당기는 것처럼 빨려 들어가요, 핀에. 이런 볼들이 핀이 잘 나가거든요. 일단은 라인이 다시 떴으니까 다시 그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
우와, 짱이다! 박구영이다! 나 이거 실제로 처음 봤어!
방금도 잘 쳤어요. 잘 쳤는데 빨려 들어가는 그런 핀 액션. 그런 게 핀 잘 나가요. 제가 회전은 많고 스피드가 좀 느린 구질인데, 그래서 이제 지공을 좀 밀리게 지공했어요. 근데도 이렇게 진행이 잘 되고 잘 꺾이는 걸 보니까 이거는 시합 때도 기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 볼인 것.
너라면 할 수 있어.
방금은 좀 강했으니까 스탠스 한쪽과 스파트 한쪽을 다시 내려서 근데 이 볼은 라인이 잘 뜨면은 하이를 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은 공도 잘 돌아오고 미스에도 잘 받아주고, 근데 이런 볼은 나오면은 무조건 이거는 구입을 하셔야 돼요. 이거는 방금 라인 좋았으니까 다시 그대로. 방금은 안쪽이었는데 안쪽 힘 되게 많거든요. 44피트라서. 근데 지금 안쪽 기름을 이겨내고 끝까지 돌아오는 거 보니까 이거는 그냥 계속 끝까지 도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핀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지금 이거. 안쪽을 놨는데 방금은 좀 강했으니까 다시 스탠스 한쪽을 내려서 다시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내리고 바깥쪽을 모르고 놔버렸는데 심지어 놓쳤어요. 제 실수입니다, 이건. 아침에 촬영해서 그런지 지금 컨디션이 이게 <laughs> 안 좋은데도 일단은 오닉스는 볼이 좋다. 다시 이제 스탠스 한쪽을 더 올려서 방금처럼 바깥쪽을 보고 다시 투구를 해볼게요. 원래 그냥 볼만 치면은 안 힘든데 이렇게 말하고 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, 진짜.
오, 이게 젠 오닉스입니다. 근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회전이 없는데 점수가 좀 낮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치시면은 에버가 좀 높아지지 않을까. 다시 똑같이 투구를 하고 10프레임을 잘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. 안쪽. 오, 이런 걸 개샷이라고 하죠. 김현민프로님이 웃는데요. 이 개샷도 받아주는 젠 오닉스. 명품볼입니다. 명품볼. <laughs> 두 번 남았으니까 다시 진지하게 미스 없이. 여러분, 말하면서 치는 건 되게 힘든 겁니다. 방금도 볼을 놓쳤어요. 일단은 스페어를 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동호인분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이 젠 오닉스 회전이 적으신 분들, 이분들이 사용하면 볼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, 그래서 점수 내기 또 좀 쉽지 않을까. 라인을 좀 더 쉽게 잡고 싶으면은 이 젠 오닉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북체육회 고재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힘들어.